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도권 제이 외곽 순환 고속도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얼마 전에 오산에서 이천까지 이 구간이 완성됨으로 인해서 제이 외곽 순환 고속도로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것이냐. 자, 다시 말씀드려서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외곽 순환 고속도로가 연결된 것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외곽 순환 고속도로가 밀리다 보니까 다시 제이 외곽 순환 고속도로가 생기면서, 자, 여기 화성 송산에서 어, 인천을 거쳐서 김포, 파주, 포천, 남양주, 그리고 광주를 거쳐서 다시 화성 쪽으로 오는 바로 여기 둘러싸인 이 도로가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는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경제의 대동맥을 차지했던 바로 경부고속도로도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제이 경부고속도로하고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그리고 중부고속도로는 물론이거니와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영동고속도로를 또 연결짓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제이 영동고속도로는 물론이거니와 이쪽에 서울 춘천간 고속도로, 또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 여기 나와 있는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하고도 연결이 되고 인천공항 고속도로, 제이경인 고속도로, 서해안 고속도로하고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대한민국의 고속도로라고 하는 것은 거의가 연결시켜지는 것이 수도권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도권 제이 순환 고속도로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수도권 이 그 제이 순환 고속도로는 여기 있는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경기도 외곽을 크게 한 바퀴 순환하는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기존에 수도권 제일 순환 고속도로가 있었는데, 자, 이게 바로 수도권 제일 그 외곽순환 고속도로가 되겠고, 아, 요것도 이제 분비다 보니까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가 만들어지는데, 우리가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도로 철도입니다. 그리고 어디가 인구가 증가될 것이냐. 그래서 수도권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는 어, 우리가 일기 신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졌다고 하지만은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는 이 기 신도시와 삼 기 신도시를 가로지르는 대한민국 수도권의 교통 핵심망이 되는 것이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는 기존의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의 포화도를 분산하고 도로 정체를 완화하기 위해서 개설이 됩니다. 도로의 총 길이가 이백육십삼 킬로미터로 상당히 긴 순환고속도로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제일 순환고속도로와는 달리 제이 순환고속도로는 서울을 통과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현재 완공된 구간도 있고 착공 예정인 구간도 있으며 진행 중인 구간, 그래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민자사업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전체 열두 개 구간 중 여섯 곳은 이미 개통이 완료되었고 나머지는 공사 중이면서 마무리 단계가 되어 있습니다. 공사 중인 구간에 공사가 완료되어 이용할 수 있게 된다면 인근 지역의 교통 호재로 작용하고 타 경기도 지역과의 이동이 원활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은, 어, 여기 나와 있는 동탄과 그리고 용인을 거쳐서 도척 아이씨를 거쳐서 바로 광주 곤지암에 들이는 이 빨간 노선이 되겠습니다. 이 빨간 노선, 다시 말씀드리면은 아까 지도에서 봤던 요 부분이 이번에 개통이 됐던 겁니다. 앞으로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가 개통이 된다고 한다면은 요렇게 수도권 남부와 북부를 가로지르는 바로 그 서울을 둘러싸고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의 역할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공사 중인 구간을 한번 오늘 중점적으로 한번 발-, 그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경기도 광주입니다. 광주에서 양평까지 이천십구 년 구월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에 개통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남양평 분기점에서 화도 분기점입니다. 여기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이면은 완성이 될 걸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화도 분기점입니다. 화도에서 여기 포천에 연결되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그러니까 금년에 개통 예정이 되어 있고요. 양주 나들목에서, 양주 나들목에서 여기 나와 있는 파주까지 상당히 좀 길게 되어 있는데, 어, 이 이천십 년 삼월 착공하여 내년도에 개통 예정이 된 것은 바로 여기 바로 그 남양주에서 양, 남양주 나들목에서 법원까지, 파주에 있는까지 연결이 됩니다.
다음에 파주에서 김포까지 연결되는 파주 김포 간 나들목도 지금 한참 진행 중에 있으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완공 예정이 됐습니다. 원래 대교를 지을 예정이었다가 습지, 철새 도래지 그런 환경 문제 때문에 한강 내 최초의 하저 터널로 건설하게 되고, 마지막으로 남항교차로에서 시화 분기점이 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그, 그 인천 시화 분기점이 바로 요 부분이 좀 상당히 좀 문제가 좀 있는데, 어, 습지보호지역 최소화 지정 등의 문제로 그 착공을 그 좀 있으면은 할 수 있는, 어, 관계기관에서 대안 노선을 찾기로 지금 합의가 되어 있습니다. 인천 안산 구간을 제외한 모든 구간들은, 어, 이천이십육 년까지 공사가 완료될 예정인데, 여기 인천 남항에서 시흥으로 있는 습지보호지역이 있는 관계로, 어, 이 구간이 완성이 된다면은 제이 순환고속도로의 모든 구간이 이어지게 되며, 더 이어지게, 그 이어지게 됩니다. 교통에 관련해서는 제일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도로고 그 다음이 지하철입니다. 지하철에 비해서 도로는 건설 과정이 상당히 쉽습니다. 신도시를 짓는 경우 주변 도시와 협업하여 도, 도로를 건설하는 것이 선결 과제입니다. 공사가 지연되고 있는 안산 인천 구간과 김포 파주 구간이 무사히 마무리되어서 서북 서남쪽 시민들이 돌로, 도로를 편리하게 이용하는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간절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나와 있는, 어, 인천에서부터 안산을 거쳐서 송산, 화성이죠. 오산을 거쳐서 경기도 이천, 경기도 광주와 양평, 화도, 포천, 파주, 김포를 잇는 이러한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가 지금 상당히 개통이 되어 있고, 또, 어, 많은 부분들이 공사가 완공이 되면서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거의가 완성될 예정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화성에서부터 인천을 거쳐서, 어, 남양주, 포천, 파주를 연결짓는 바로 이 도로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렸으니까 수도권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러한 내용을 잘 살펴보셔서 토지 투자에 여러분들이, 어, 성투라고는 성공적인 투자가 되기를 간절히 염원하면서 오늘은 수도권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동영상으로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